아는 것과 믿음이 일치하지는 않죠. 안다고 해서 믿는 것은 아닙니다. 불신자들 중에서요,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잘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안 다니는데 우리가 무엇을 믿는지 잘 알아요. 그래서 쟤들은 저런 저런 거 믿는데 하고 잘 아는 사람들 있죠. 지식은 있지만 믿음은 없는 거죠. 비교 종교학이라는 학문이 있어요. 종교들마다 이제 비교하는 겁니다. 불교와 기독교와 천주교와 이렇게 각각의 종교들을 연구해서 비교하는 것이 비교 종교학이라는 학문인데, 그 비교 종교학 교수들은 우리보다 성경과 문화적 배경을 더 잘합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문화적 배경을 연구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나 믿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지식과 믿음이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믿음은요, 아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지식이 있다고 해서 믿는 것은 아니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그 지식을 전제해요. 모르는 걸 믿을 수는 없잖아요. 모르는 거 어떻게 믿겠어요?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지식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다, 믿음이 깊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 더 풍성해지고 깊어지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저 사람 참 믿음이 좋아졌어. 그 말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더 풍성해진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초기에는요, 이제 막 예수님 만났어요. 소위 말하는 성령 체험 막 했어요. 그때는 엄청 뜨겁죠. 가슴이 뜨겁고 신앙의 열정이 있고. 그러나 이제 신앙의 초보기 때문에 지식이 많지는 않습니다. 사실 그때가 좋기는 해요. 순수하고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열정이 있는 거죠. 그런데 순수한 만큼 속기도 잘하고 넘어지기도 잘합니다. 미혹도 잘 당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점점 말씀을 배우고 신앙의 선배들의 신앙의 경험들도 배우고 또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이제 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처음 신앙처럼 막 그 뜨거운 열정은 이제 식어져서 없어지지만 그 믿음이 듬직하고 묵직해지는 거죠. 막 방방 뛰지는 않지만 듬직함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지간해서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되는 거죠. 삶에서도 그래요. 어설픈 지식은 호들갑을 떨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빈수레가 요란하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확고한 지식은 요동하지를 않습니다. 어렸을 때 이런 소독차 다녔잖아요. 연기 피우는 거 막 웽 하고. 요즘도 그 소독차 비슷한 게 다니는데 요즘은 연기가 안 납니다. 연기가 안 나고 그냥 맑은 것을 이렇게 뿌리고 다녀. 지금도 우리 용수동이도 가끔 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맑은 거 뿌려요. 맑은 거. 연기가 안 나요.
근데 어렸을 때 그 연기 나는 차 지나가면 막 쫓아가잖아요. 그 쫓아가다 그 부딪힌 사람들이 꼭 있어. 우리 중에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 쫓아가다가 부딪힌 경험이 있는 사람. 그런데 누군가가 그랬다고 해봐요. 야, 저거 소독차에서 나온 연기 유독가스야. 저거 잘못 맡으면 죽어. 만약에 누군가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잘못된 지식이 들어왔어요. 그럼 그 소독차 지나가면 난리가 나는 겁니다. 야야야야, 절대 가지 말아라. 야, 창문 닫아, 큰일 난다. 저거 냄새 맡으면 큰일 난다 하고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런데 그 소독차 연기가 소독가스라는 것을 그 몸에 꼭 좋지는 않겠죠. 그러나 그렇게 치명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면 그 지나간다고 막 호들갑 떨지는 않는 거죠. 지식이 풍성해질수록 사람이 더 든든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야 돼요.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믿음으로 연결되는 지식이죠. 아는 것이 믿어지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지고 믿어지는 그 지식이 더 풍성해질수록 우리는 든든한 신앙인이 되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깊이 배우고 더 깊이 깨닫는 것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1장 보더라도 하늘의 신령한 복에 대해서 쭉 이야기해 놓고 1장 17절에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더 알게 하기를 원한다 하고 이제 이야기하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지를 알기를 구한다. 너희가 더 깊이 알아갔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1장의 말씀이죠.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혀졌고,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 하고 이제 말씀했죠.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된 우리가 더 강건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더 충만해지기를 원한다 하는 이제 기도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너희가 더 강건해지기를, 더 튼튼해지기를, 더 충만해지기를. 그게 이제 본문의 말씀인데요. 네 개의 이제 부정사로 이루어졌습니다. 강건하게, 계시게, 깨달아, 알아. 이제 이 네 개의 단어로 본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16절에요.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강건해야 된다. 그런데 어디 가요? 너희의 속사람이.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도 강건해야 되겠죠? 겉사람도 강건해요. 그러나 속사람이 우선이죠. 믿음은 속사람의 영역이에요. 물론 육체가 약해지면 믿음도 같이 약해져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진짜는 속사람인 거죠. 주님의 지체된 우리가 강건해야 돼요. 영육이 여러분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건강하게 고생 안 하고 살기 위해서 강건한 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강건해야 돼요. 내 몸도 건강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복음의 사명을 끝까지 완수해내야 되고, 그것보다도 더욱더 내 속사람이 강건해서 세속의 바람이 이리저리 불 때에 결코 흔들리지 않는, 요동하지 않는 강건한 믿음이 돼야 되는 거죠. 요즘 그렇잖아요. 우리가 건강과 아름다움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할지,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답게 될지 관심 갖고 무진장 힘쓰죠. 그래서 겉은 좀 화려해진 것 같은데 속은 아주 작은 거죠. 보잘것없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갈수록 이제 많이 생겨난 거예요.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그 사람하고 좀 만나서 이야기도 해보고 경험해보면 속이 작고 정말 이상한 거죠. 여러분, 우리의 육체는 세월이 지나면 흐르게 돼 있어요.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해 가죠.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날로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요. 이 강건하다는 단어는요, 13절에 낙심이라는 단어에 반대되는 말입니다. 이 낙심이라는 단어는 용기를 잃게 하다라는 말이고요. 강건이라는 단어는 힘을 얻게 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진다는 것은 용기를 잃지 않고 힘을 잃지 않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힘을 잃지 않는 거, 그게 속사람이 강건한 거예요. 왜요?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들이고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에 용기를 잃지 않는 거예요. 희망을 잃지 않는 거예요. 나에게 희망이 있는 게 아니라 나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을 믿고 용기를 잃지 않는 거예요. 그게 속사람이 강건해진 거예요. 17절에요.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우리 마음에 이미 예수님 계시잖아요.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너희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기를 또 다시 간구하는 거예요. 여기서 주님이 우리 마음에 계신다는 것은 회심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최초로 영접하는 순간 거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 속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있기를, 거기에 초점이 있는 거예요. 끊임없이 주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살기를 소망한다 하는 기도인 거죠.
교회는 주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교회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몸인 교회가 되었어요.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주님의 임재가 있어야 돼요. 주님이 내 안에 임하시고 나를 가르치시고 나를 지도하시는 그 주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거죠. 19절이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지금 우리 성경에는 이게 뒤에 나오는데 원문상은 이게 먼저예요. 그 너비와 깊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먼저 깨달아. 깨닫고 나서 그 다음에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이렇게 돼 있어요. 먼저는 깨닫는 거죠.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근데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지식에 넘치는, 우리의 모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이성으로 도저히 합리적 사고로 이해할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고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지금보다도, 너희들이 알고 있는 지금보다도 더 점점 점점 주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확장되어 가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렇게 확장되어 가기 위해서요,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우리가 교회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건축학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점점 더 든든히 세워져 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에 터가 굳어지는 거예요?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거예요. 나의 의로운 행위의 근거에서 내가 더 든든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유, 이만하면 됐다, 이 정도면 됐다 하고 나의 행위의 근거에서 든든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근거에서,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을 점점 더 깊이 깨달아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나 같은 죄인이 없는 거고, 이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저 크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현재 내가 이 정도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 사랑 가운데서 더 든든해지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강건해지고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서 그 다음에 그 결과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우리 안에 하나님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막도 마찬가지고 성전도 마찬가지였죠. 성막을 짓고 나서 성전을 짓고 나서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임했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냥 충만해지는 것이 어떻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지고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시고 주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사랑을 알아서 깨닫고 알아서 우리의 지식이 더 풍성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더 굳건해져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충만해지기를, 우리가 쉬운 말로 말하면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사람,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사람. 갈수록 세상은 점점 의미 없어지고 내 안에 오직 예수가 가득 찬 사람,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해지는 거예요. 갈수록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요, 16절과 17절에 두 가지 표현이 나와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17절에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고 알아가고 뿌리가 더 굳건하게 바뀌고 터가 굳어지고 우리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지고 주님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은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의지해야 되죠. 그런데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역이잖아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럼 우리의 영역은 뭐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신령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었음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결국 우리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상속할 것이며 그리스도와 함께 통치하는 자가 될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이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더욱 넓어지고 더욱 든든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든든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에 굳건히 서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더 깊어지길 원합니다. 더 넓어지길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지식을 초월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더 깊이 알아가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더욱더 충만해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더욱더 온전하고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지길 원합니다. 성령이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눈이 활짝 열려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달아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